방송하면 건조대 방 안에 넣어놓고. 잘 말랐어. 엄청 뽀송뽀송해. 따랑.
근데 얘네 지금 몇, 몇 호지?
어, 나 알아. 여기네, 여기.
진짜 개빡친.
어머, 어머, 죄송합니다. 잘못 눌렀.
아, 죄송합니다. 미쳤냐? 다른 남자. 야, 너 미쳤냐고?
어, 왔다.
너, 너 게임할 때 디스코드로 하지 않아?
어, 뭐야.
근데 언니 디코 아이디랑 다 있어?
나 디코 있을걸, 아이디? 다운받아봐, 한번. 어? 디스크 정리가 아니고 디스코 따.
왜? 야동 있었어?
아니, 디스크 정리를 하더라고. 디스코드. 아,
구글이 이런 게 참 힘들어.
그니까 로봇이 아니냐고 자꾸 지랄해요, 저한테. 아, 왜?
야, 세희야.
뒤질래, 너?
야, 너 랜선술먹방 한다고?
그래.
나 술먹방 하고 있어, 지금. 뭐, 뭐 하면 돼?
꺼져라, 그냥.
나 디스코드 들어오면 돼?
꺼지라고, 씨. 아, 질척대네.
아, 너무 웃기네.
이렇게 하는 거 맞아? 얘는 이렇게 한대?
어, 쟤네 지금 이렇게 하고 있는데? 여보세요?
여보세요?
어, 됐다, 됐다. 어, 우리 다 됐어.
잘 들려?
어, 됐. 이제 술 빨아요.
뭐야?
여러분, 저희도 씻고 갈게요.
이거 십구 세 다들 인증 안 하셨습니까?
이게 뭐야? <laughs> 인증을 어떻게 해요? 우리 그냥 만나서 마시면 안 돼요?
이봐봐, 일로 와, 그냥.
그러니까 그게 나을 것 같아.
너무 답답해, 이거. 나 못하겠어.
어, 안 들려.
이렇게 조용해.
뭐가?
맞아, 놀고 싶은 마음.
아, 너 중간에 놀고 싶으면 갈게.
응.
음.
진짜 뒷방 같지 않아, 완전?
No.
죄송한데 왼쪽 하단에 사장님 집요정인가요?
Dobby is free.
지방. <laughs> 아 진짜 왜 이렇게 <laughs> 왜 이렇게 다 아파? 어, 히밥이 왔다.
나 오늘 느타리 뒷방이야.
아, 진짜요?
어, 오늘 느타리 뒷방이야.
히밥 웅이도 왔다.
안녕하세요. 손 씻고 올게요.
안녕하세요.
나 여기 있어.
아 가서 손 씻고 와.
나 여기서 뒷방하고 있었어.
에이치에이치 삼오공칠님 별풍선 열 개 감사합니다. 웅아, 누님들을 위해 가세로 가자.
가세로가 뭐예요?
바깥도.
아, 왜, 왜? 이게 좋은데.
아, 가세로. 자, 웅아, 가세로 가. 가세로 가라.
네.
아니 제가 이렇게 많이 부르는 사람이 없어서.
오, 좋다.
가세 끝으로 가라고, 가세로.
아 히밥이 가운데.
이렇게 하라는 거 같아.
오케이.
맞네, 가세로. 너네는 진짜 보면 며칠 굶었어. 사랑답게 먹으라고.
근데 안, 안주 더 시켜도 돼.
아 뭐 시켜줘?
네.
아니요.
말, 말, 말해. 아, 아, 안주 부족하다고요? 지금 시켰어요. 두 마리나 시켰는데 또. 웅이 먹고 싶은 거 말해. 시켜줄게 진짜로.
치킨, 치킨.
치킨 두 마리 시켰어 지금.
치킨 먹자, 치킨.
피자 시켜줄까?
어, 피자 좋아요.
웅이 팬분들 잠깐 나와보세요.
근데 치킨, 치킨 피자 있으면 국물도 하나 있어야 될 것 같은데.
근데 웅이가 네 살이고 히밥이가 몇 살이라고?
다음.
아니, 웅이는 그럼 어떤 여자 좋아해?
아이유.
야, 아이유 나와.
아저씨.
야, 아이유 나와.
어. 어때?
애기들.
내 친구야.
와, 아 근데 짜증난다. 느낌 있어서. <laughs>
내가 제일 좋아하는 친구야.
누나 아이유 닮았다는 소리 많이 듣잖아. I'm in my dream.
너 언제 이렇게 됐어? <laughs>
어때?
느딱지마리오님 별풍선 구십육 개 감사합니다.
저는 좋아요.
아, 됐다.
웅이 얼음.
너 얼음이래.
너 얼음이래.
움직이면 안 돼.
응.
이러고 멈춰요.
말도.
나는 머리.
아, 얼음.
어, 바꿔 바꿔 바꿔. 어머, 웅아. 웅아 괜찮니? 웅이 오래 오랜만에 본데 아주 너무 귀엽다 우리 웅아.
느딱지마리오님 별풍선 구십육 개 감사합니다.
시청자들이랑 일어난 거야?
웅이 얼음.
쉬어야 돼가지고 저 휴방해야 될 것 같아.
오빠가싸리님 별풍선 다섯 개 감사합니다.
뭐라 뭐라 그랬어? 못 들었다.
우리 놀고 나서 너
어.
지금 배달이 안 와가지고 지금 배달이 안 와가지고 제, 죄송한데 팬분들 그 히밥이랑 웅이 팬분들 너무 죄송해요. 지금 아직 배달이 안 와가지고 제가 드릴 게 이거밖에 없어가지고 집에 이런 거밖에 없어요. 네.
뭐야?
왜 왜?
아니 그 음식 뭐야? 우와.
어, 뭐야 이거? 오돌뼈인가? 떡볶이에 오, 아, 차돌 떡볶이 그거.
떡볶이 떡볶이. 차돌 떡볶이야? 우와.
이거를 빼서
언니 의자가 없, 없어. 언니 의자가 의자가 없어.
우와, 이 피자 뭐야?
우와, 뭐야?
이것만 빼버려. 이거, 이거, 이것만 빼버려.
우와.
Slow slow quick quick. 웅이 이거 줘?
어, 이거 먹어. 이거 맛있어.
이거 줘?
어, 네, 그거 하나만.
장난 없다리? 도 느낌, 얘 어디 거야 이거?
어디지? 동네 피자 같던데.
얘 너 이거 이름 뭐야?
다리 빡쳐.
왜 이거 치킨이 맵지 왜?
자, 우리 마지막으로 우리 지금까지 봐주신 팬분들을 위하여 우리 막잔합시다.
짠!
짠짠짠.
바이 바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바이.
키 백팔십 이상.
아, 좀 힘든 힘든데?
웅이네.
어?
얘 근데 은근히 키 커, 웅이. 너, 너 키 몇이야?
칠십구 점 육.
일로 와봐, 한번 서보자.
어,
딱 맞.
어, 어 어때요? 그,
아, 잘 어울린다.
아, 멋지다.
감사합니다.